저들 미술 활동을 하시다가 돌아가신 여러 선배님에 대한 그 명복을 비는 묵념이 되겠습니다.
11월, 10월이 멋진 날은 뭐 지나서 11월이지만요. 여러분들 이렇게 건강하시고요. 특히 우리 양태석 이사장님, 우리 협회에 대해서 굉장히 애를 쓰고 계시고요. 또 여기 또 그 강종환 상임고문님, 또 예술은 오래될수록 더 빛이 나는 건데요. 그 젊다고 그래서 나는 빛이 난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.
또 오래됐다고 빛이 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의 혼이 담긴 거기 때문에요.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알리고 제가 더 발전하고 장수하시고 또 지금도 열심히 작가 활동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예술을 앞으로 사랑할 수 있게 하고 관심이 가질 수 있게 하게 그런 장을 앞으로 만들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앞으로 더욱더 번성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실 여기 오신 분들은 대한민국의 최고의 원로 작가들이십니다. 코로나 팬데믹으로 해서 사회가 매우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정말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심상돈 총재께서 이번에 여기 이제 국전 갤러리를 개업하고 차츰차츰 또 이제 국전 미술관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방면으로 제가 손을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국전을 창설하셨지 않습니까? 그래 국전 여기 오신 분들은 대부분 국전 작가들인데 사실은 나라에서 이 역사에 일어나면 안 된다. 대한민국 전체가 국전 때문에 지금까지 미술이 이렇게 발전하고 국전 출신들이 반드시 우리 국전 미술관을 만들 것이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, 제가 그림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걸 항상 제가 이야기합니다마는 끼치는 영향이 대단히 크다는 걸 말씀드리고, 여기 계시는 분들은 다 앞으로 역사에 남을 어른들이기 때문에 건강 유의하시고, 건강이 제일 좋습니다. 건강을 유의하시고 열심히 그리셔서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술계의 큰 등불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간단한 축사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국전 갤러리 이 개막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예, 행사한테 그걸 가르쳐줘요.
이 오신 분들 하나하나 보니까 너무나 반갑고 너무나 기쁩니다.
지금 행사 중이라서
우리는 아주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각 분야가 저조하고
예, 전화번호.
사람들이 뭐 목숨을 잃고 그런 많습니다.
이 어려운 역병기에 국전갤러리가 이렇게 또 총재님을 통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갤러리가 훌륭한 갤러리가 되기를 기원을 합니다. 여러분 아무쪼록 역병기를 잘 넘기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창작 활동에 매진해 주시기를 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갤러리 관장 고은정입니다.
이렇게 힘들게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몇 번 저희가 개관식이 미뤄졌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나마 조촐하게라도 개관식을 할 수 있어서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국전 갤러리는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예술을 끌어오셨던 우리 훌륭하신 우리 작가님들의 공간이기도 하고, 이 훌륭하신 작가님들의 작품을 많은 사람들에 소개하고 알리는 계기가 그런 장이 될 수 있도록 이 갤러리는 운영을 해 나갈 거고요. 여러분, 우리 정말 훌륭하신 우리 작가님들이 편안하게 와서 쉴 수 있고 관람할 수 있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간으로 앞으로 꾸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작가님들의 공간이니까 언제든지 오시고요. 오시면 제가 잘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과 조언 부탁드리고요. 자주 얼굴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돼요. 네, 됐습니다. 그러면은 화이팅! 국전 갤러리 화이팅!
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. 메인 카메라. 네, 찍겠습니다. 카메라 봐주세요. 안 봐주시는 분 계셔서. 네. 됐습니다.